어서오세요. 한이상점입니다. 저 이렇게 계산할게요. 초콜릿이랑 사탕은 얼마예요? 네, 사탕은 한 개 백 원이고요. 초콜릿은 한 개에 이백 원이에요. 요렇게 다 해서 과자 천오백 원에 초콜릿 천 원, 사탕 삼백 원에서 총 이천팔백 원입니다. 네, 계산해주세요. 네, 카드 받았습니다. 사인 부탁드릴게요. 자, 카드 먼저 받으시고요. 영수증 드릴까요? 네. 네, 여기 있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. 다음 계산하실 분. 고양이 말랑이 세 개 계산할게요. 하나에 얼마예요? 잠시만요. 하나에 천 원이네요. 세 마리에서 총 삼천 원 결제 도와드리겠습니다. 어, 결제 실패가 뜨는데요? 카드에 칩이 손상돼서 결제가 안 되는 걸 수도 있어요. 카드 한번 긁어볼게요. 결제가 되네요. 손님, 여기 사인해주세요. 교환 환불은 십사 일 이내 영수증 지참해서 오시면 됩니다. 여기 영수증이랑 카드 받아주세요. 네, 안녕히 계세요. 네, 안녕히 가세요. 사장님, 오늘 호떡 해요? 네, 어떻게 드려요? 꿀맛 두 개, 고구마랑 불닭 하나씩요. 네, 네 개에서 천 원입니다. 네, 카드 받았습니다. 영수증이랑 카드 여기 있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 언니, 나 얼마에 붕어빵 먹으러 왔어. 어머, 얼마니다 야. 몇 마리 줄까? 두 마리. 오랜만에 봤는데 한 마리는 서비스. 두 마리에서 사백 원 결제할게요. 어, 언니, 휴대폰 페이 가능하지? 어, 그럼 그럼. 결제할게요. 영수증 그냥 버려줘, 언니. 또 올게. 어, 그래 그래. 맛있게 먹어. 요 다이어리는 얼마예요? 천 원이에요. 결제해드릴까요? 네! 고객님, 다이어리 구매하시면 증정품으로 귀여운 장난감을 드려요. 둥근 애가 떴다 들어갔다 떴다 들어갔다 하는 장난감이랍니다. 어머, 이 귀여운 것 좀 봐. 감사해요, 사장님. 득템이다. 잘 쓸게요. 네, 결제할게요. 카드랑 영수증 챙겨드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안녕히 가세요.